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8장 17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8장 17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17절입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새해를 맞이하는 1월에는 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목표를 발표하는 행사를 갖습니다. 세계 경제의 흐름을 파악하며 시장을 어떻게 공략할 것인지 치열하게 고민하고 발표를 하는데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아, 참 대단하구나, 정말 열심히 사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 중에 매년 빠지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역대 최악의 위기 상황, 전사적인 위기 상황이라고 하면서 위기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실적도 잘 나오고 성과도 좋은 기업인데 왜 자꾸 위기를 강조할까요? 사실은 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위기의식은 회사 구성원들이 똘똘 뭉치게 만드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장의 속도에 따라가기 위해서 위기의식이 필요하다고도 합니다. 위기의식을 바탕으로 변화를 만들어내고 그 변화를 통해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아무런 위기의식 없이 좋은 실적과 성과를 보면서 배부른 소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부터는 안주하게 되고 진짜 위험한 상황으로 이제 빠져들게 됩니다. 아무런 발전 없이 <clears throat> 성장 없이 퇴보를 반복하는 기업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기업만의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하나님과의 관계도 지금이 전부인 것처럼 만족하고 어떤 위기의식이 없다면, 아무런 위기의식을 갖지 못하다면, 그러니까 하나님께 더 나아가야 할 그 간절함도 없고 영적인 피로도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다면 그 관계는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퇴보하는 것이고 결국 믿음을 찾아볼 수 없는 상황에 이르고 맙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백성들에게 또 하나의 경고 말씀을 남깁니다. 가나안 땅을 다 차지하고 그곳에서 평안하게 살아갈 때 마치 그것을 자신들의 힘과 노력으로 자신의 열심으로 얻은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배가 불러서 어떤 위기의식도 갖지 않는 사람처럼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을 잃어버리지 말라. 너희의 배부름에 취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놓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까지 간 것은 이스라엘의 힘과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얻은 것은 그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었죠. 그들이 한 것이라고는 하나님을 거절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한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다투었고 하나님을 시험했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스라엘이 얼마나 엉망이었는지를 보여주는 말들입니다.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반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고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리까지 올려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사람을 위해 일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스스로의 약속 때문이지 이스라엘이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 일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결과들을 보면서 마치 자신들이 한 것인 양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일하셨는데 마치 자신들이 없으면, 자신들의 힘과 노력이 아니었다면 하나님의 일이 안 될 것처럼 자기 능력에 빠지고 자기 실력을 과대평가해서 하나님을 더 이상 없어도 되는 존재, 필요 없는 존재로 생각해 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열심만 강조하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하는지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열심히 했으니 된 것 아니냐고 말하는 것이죠. 신앙의 위기는 듣지 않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해냈다는 마음, 나의 열심으로 이루었다는 것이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 이렇게 듣지 않으며 자기를 자랑하며 교만한 자리에 올라가서 자신의 능력에 만족하는 사람들이 과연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간절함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있는 이 자리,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한다면 그 은혜에서 떠나지 않도록 날마다 더 간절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더 붙들고 말씀을 더 들으며 날마다 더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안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믿는 자들의 위기의식이며 우리를 성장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실 때 우리 자신을 내세우기보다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소망하며 간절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일하심에 간절해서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